야, 일국아.
네.
내가 묻고 싶은 게 있는데 잘 대답해봐.
알겠습니다.
응. 너 몇 기야?
저 십육 기입니다.
음. 그럼 진영이는 너랑 같은 팀에 십사 기고 나는 그냥 사 기인데 둘 중에 누가 더 좋냐?
네. 진영이가 더 좋죠?
그럼 너 몇 살이야?
저 스물네 살입니다.
어? 너 이십 대야?
네.
그래, 이십 대. 잡아.
아니야! 아니, 이게 뭐야!
네가 이십 대냐니까 내라며!
아니요, 아니요!
너 이십 대야?
네, 네, 네. 아, 근데 이십 대 넘은 것 같은데요?
몰라.
아니, 모르는 게 아니라 이십 대 넘었어요, 지금. 지금 사십 대 넘었어요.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
Continue. Majubogyu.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냅두라고 하는데요.